날마다 말씀과 함께 100일 11월 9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575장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찬송가 575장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 위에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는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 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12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12장 1절로 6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전체를 봉독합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부터 날마다 말씀과 함께 100일 가정예배 10분 말씀 묵상을 다시 진행을 합니다. 90일 말씀 묵상 때 함께 하시고 또 함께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 홍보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동시에 이번 말씀과 함께 100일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협력으로 잘 진행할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교재는 역시 성서 일과표를 기준으로 매일매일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그러나 이번 한 주간은 다가오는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이기 때문에 주로 감사에 대한 주제를 함께 나눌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12장 1절로 6절의 말씀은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이지만 감사와 찬양의 형태로 되어 있는 찬송시입니다. 일반적으로 예언의 말씀은 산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은 아주 특이한 형태로 찬양과 시 같은 그런 음율 형태를 띤 예언의 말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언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길라 이렇게 말씀을 했고, 4절부터 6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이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온 땅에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요 나의 구원이심이라 이렇게 강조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첫 번째 이유를 먼저 확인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감사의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주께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감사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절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이 말을 두 번이나 계속 반복해주고 있고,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고 나의 노래요 나의 구원이 되시니 두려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도 영원한 생명이 없다면 그 많은 소유와 권세와 지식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보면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 인생 첫 번째 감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 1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안위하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1절에 나오는 안위라고 하는 말은 안심시킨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위기와 괴로움이 지난 후에 평안해지고 그리고 안심되는 상태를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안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위기의 상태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친구 목사가 전도사 시절에 학생들을 태우고 수련회를 가던 돌아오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여름 성경학교 한 주간 또 수련회 한 주간 굉장히 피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에 학생들을 태우고 교회에서 봉고차를 가지고 돌아오는데 운전하면서 너무 피곤했던지 깜빡 졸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십자가 빛이 강하게 비치면서 은수야 눈을 떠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디서 놀라운 소리를 듣고는 눈을 갑자기 뜨고 운전대를 꽉 잡았는데 0.01초 차이로 앞에 있는 트럭이 지나갔다고 합니다. 자기가 중앙선을 침범했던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이것을 기억하고 눈물 쏟으면서 감사하고 그리고 운전을 안전하게 하고 돌아왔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이런 특별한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특별한 경우가 없을지라도 순간순간 하나님은 손길은 우리를 떠나지 않고 그림자처럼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통해서 감사할 이유를 또 한 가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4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이름을 선포하라, 그 이름을 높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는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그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말하는 프리티, 뷰티풀 이런 뜻이 아니라 올라간다, 탁월해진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단계씩 올라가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찬송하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역경과 시련 속에 있을 때 우리를 한 단계씩 올라가게 하시는 하나님, 절망의 상황에서 희망과 기쁨과 용기를 얻고 한 단계 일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자녀들이 힘들면 부모는 그것을 방치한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든지 도와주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살피시고 힘주시고 용기와 위로와 격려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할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기도를 먼저 드리고 앞으로 100일 주님 말씀과 함께 100일 가정예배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서 아름다운 일을 펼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가슴에 감사를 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과 함께 100일 가정예배를 완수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서 예배가 살아나고 영성과 믿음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